세계 최고 두뇌, 최대 부호, 성공 집단을 탄생시키는 유대 솔로몬 탈무드 제팔십삼 장 유대인 세상살이 방법. 여자 다루는 법, 남자 다루는 법. 연애와 결혼은 요람인가 무덤인가. 정열은 결혼만큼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유대인은 격렬한 연애를 별로 칭찬하지 않는다. 인간이기 때문에 연애를 하지만 어디까지나 냉정한 눈으로 남녀 관계를 바라본다. 탈무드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쓰여 있다. 다음 세 가지를 인간은 숨길 수가 없다. 기침, 가난, 사랑. 다음의 세 가지를 인간은 숨길 수가 없다. 기침, 가난, 사랑. 동시에 정열 때문에 결혼하더라도 정열은 결혼만큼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라고 경고하고 있다. 사랑은 열렬할수록 그 생명이 짧다. 흥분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 법이기 때문이다. 정열 때문에 결혼하더라도 정열은 결혼만큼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사랑은 열렬할수록 그 생명이 짧다. 또한 유대인은 현실주의자이므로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사랑은 잼이다. 그러나 인생이라는 빵과 함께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다. 사랑은 정신을 혼동시킨다. 가볍게 사랑을 하면 중대한 결과를 낳는다. 사랑과 증오는 언제나 과장되고 있다. 신혼여행은 일주일이면 끝난다. 그러나 인생은 일주일로 끝나지 않는다. 결혼은 여섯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한다. 하나는 애정이고 나머지 다섯 가지가 전부 믿음이라고 한다. 또 결혼은 처음 삼 주일간은 서로 관찰하고 다음 삼 개월간은 서로 사랑하며 그 다음 삼 년간은 싸우면서 지내고 그리고 삼십 년간은 서로 용서하며 보낸다고 한다.
더 고약한 소리를 하는 사람은 독신자는 공작처럼 행동하고 약혼한 사나이는 사자처럼 행동하고 결혼하면 마소가 된다 라고 한다. 그러니 결혼이란 신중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남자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든 이유. 유대인은 부계 사회를 만들어 왔다. 유대인의 가정에서는 아버지가 가장 큰 권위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고 여성이 소홀히 다루어진 적은 없다. 성서는 남녀를 평등하게 다루고 있다. 이스라엘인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킨 선두에 미리암이 있었고 고대 유대의 독립 영웅으로 드보라가 있다. 특히 잠언 속에서는 여성이나 어머니가 찬양되고 있다. 히브리어로 가장 높은 가치가 있는 말에 라하마라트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어머니의 사랑이란 뜻이다. 유대 속담에는 신은 모든 곳에 다 있을 수 없으므로 어머니를 만들었다 라는 말이 있다. 또 유대 사회에서는 이상적인 사나이는 남성적인 강함과 여성적인 부드러움을 겸비한 사람이라고 한다. 이상적인 사나이는 남성적인 강함과 여성적인 부드러움을 겸비한 사람이다. 탈무드에는 다음과 같은 아름다운 말이 있다. 아내를 자신을 사랑하듯이 사랑하고 귀중하게 지켜라. 여자를 울려서는 안 된다. 신은 그녀의 눈물을 한 방울씩 셀 것이다. 여성은 유대인의 전통에서 귀하게 여겨진다. 예를 들어 매주 가족 모두가 모여서 식사를 하는 안식일의 만찬 때 남편은 아내에게 다음과 같은 노래를 부르도록 되어 있다. 힘과 부드러움을 갖춘 이여, 그대 입을 열면 지혜로운 말이 흐르네. 신이 당신을 축복하고 아이들을 지켜주시길. 그런 다음에 아내는 촛불을 켠다. 또한 탈무드에는 만일 남녀 고아가 있으면 먼저 여자아이를 구하라. 남자아이는 고아로 구걸을 해도 되지만 여자아이는 그렇게 할 수 없다 라고 가르치고 있다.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쓰고 있다.
신은 여자를 남자의 머리 부분으로 만들지는 않으셨다. 왜냐하면 남자를 지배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또한 신은 남자의 발로 여자를 만들지도 않으셨다. 그것은 남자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남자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든 이유는 여자를 언제나 남자의 가슴 곁에 두기 위함이었다. 탈무드에서는 악처에 대한 경고의 말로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다. 남자에게 불운한 것은 어리석은 자식을 갖는 것과 악처를 갖는 일이다. 강한 비바람은 남자를 집 안에 있게 하고 악처는 집 밖으로 남자를 밀어낸다. 성서에도 이런 말이 쓰여 있다. 다투길 좋아하는 여자와 집에 있는 것보다는 천정 위 다락방에 사는 편이 낫다. 착한 아내는 남편에게 왕관과도 같지만 고약한 아내는 그의 뼈를 썩게 한다. 어떤 남자에게 악처는 돌과 같다. 석공이 돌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내를 다루는 사람도 있다. 질투는 천 개의 눈을 가지고 있다. 고대부터 유대인에게 전해지고 있는 수수께끼에 다음과 같은 것이 있다. 랍비여, 당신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낙원에서 아침이 되어 돌아오면 이브가 어떻게 하는가를 가르쳐 주십시오. 랍비는 대답했다. 이브는 아담의 갈비뼈 수를 세어본다. 여자는 질투심이 많다. 사랑은 맹목이다 라는 말처럼 질투야말로 맹목으로 사리 분별을 어둡게 한다. 유대 속담에 질투는 천 개의 눈을 가지고 있다 라는 말이 있다. 질투는 천 개의 눈을 가지고 있다. 눈이 없으면 볼 수 없지만 눈이 천 개가 있다면 사리 분별이 더욱더 어려울 것이다. 그런데 여자의 질투도 무섭지만 남자의 질투도 만만치 않다. 사랑은 맹목이지만 질투는 보이지 않는 것까지 보아버리기에 맹목인 것보다도 더 나쁘다. 사랑은 맹목이지만 질투는 보이지 않는 것까지 보아버리기에 맹목인 것보다도 더 나쁘다.
이 속담처럼 질투만큼 무서운 것은 없을 것이다. 성서의 잠언은 증오는 무자비하며 분노는 격한 흐름과도 같은 것이다. 그러나 누가 질투를 참아낼 수 있단 말인가 라고 말해 질투를 제어하는 것이 어렵다고 강조한다. 증오는 무자비하며 분노는 격한 흐름과도 같은 것이다. 그러나 누가 질투를 참아낼 수 있단 말인가? 질투는 보이지 않는 것까지 본 것처럼 착각하게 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혼란스럽게 한다. 성서의 창세기에는 신이 인간에게 먹지 말라고 한 금단의 나무 열매를 따먹은 뒤부터 불행이 비롯되었다고 쓰여 있다. 이 금단의 나무 열매는 지식의 나무에 자란 것이기에 인간은 앎으로써 불행해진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다. 인간은 앎으로써 불행해진다. 하지만 서로 사랑하는 두 사람에게는 질투가 애정의 척도가 되기도 한다. 질투의 불까지 꺼져버리면 이별할 날이 멀지 않았음을 알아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탈무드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다. 초조하고 속상하지 않은 연인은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초조하고 속상하지 않은 연인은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인생 최고의 지혜. 당신의 나이는 느끼는 대로. 마흔 살 된 남자가 스무 살 된 소녀와 결혼했다. 이 사건은 사교계에서 화제거리가 되었다. 한 번은 어떤 사람이 눈치 없게 그들의 나이 차이에 대하여 말하자 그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그것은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니오. 그녀가 나를 볼 때면 자신이 십 년은 나이가 들었다고 느끼오. 그리고 내가 그녀를 볼 때면 십 년은 젊게 느끼오. 우리 둘 다 서른 살인데 무슨 문제가 되겠소.